자, 그럼 이어서 예제 풀이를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백사십이 페이지 예제 일 번부터 한번 봅시다. 백사십이 페이지 일 번을 보시면은 자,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의 다섯 제곱에서 x제곱 y 세제곱의 계수를 구합니다. x제곱 y 세제곱의 계수를 구하라는 거야. x제곱 y 세제곱의 계수. 자, 우선 우리가 얘를 보시면은 n이 얼마죠? n이 오죠. 오, C, R 곱하기. 먼저 자, 일반항을 쓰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일반항을 써보고 그에 맞춰서 r을 구해서 넣으시면 되겠죠. 삼 엑스에 그냥 우리가 그냥 이거를 편의상 그냥 이걸 그냥 R로 갈게요. 아까 말했습니다만 결과는 똑같다 그랬습니다. 오 마이너스 r 제곱 이렇게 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x제곱 y 세제곱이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r에다가 얼마를 넣으면 되죠? 이를 넣으면 끝난다는 것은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죠. x제곱 y 세제곱이니까, 그치? 자, 넣어봅시다. 오 combination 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와이의 세제곱이다 쓸 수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 오 combination 이, 십 곱하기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와이 세제곱이죠. 자, 얘를 계산하면 어떻게 된 겁니까? 마이너스 칠백이십 엑스제곱 y 세제곱이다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여기에서 얘의 계수니까 얼마죠? 마이너스 칠백이십 이렇게 나올 수 있죠. 얘의 계수를 물어봤으니까. 어렵지 않죠? x제곱 y 세제곱의 계수만 구하라 그랬잖아요. 그치? 자, 밑에 있는 이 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밑에 있는 이 번을 보시면은 이 엑스 제곱 플러스 x분의 일에 이 엑스 제곱 플러스 x분의 일의 칠, 일곱 제곱에서 자, x분의 일의 계수를 구하라. x분의 일이라는 것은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죠. 이렇게 놓고 하는 게 조금 더 편할 수가 있어요. x분의 일이라는 것을 아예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놓고 푸는 게 훨씬 더 편할 수 있습니다. 자, 볼게요. 아까 전처럼 뭘 먼저 쓰라고요? 일반항을 먼저 쓰라고요. 일반항. 그러면은 n이 얼마입니까? 칠이죠. 칠 combination r 곱하기 이 엑스 제곱의 r제곱. 그 다음 x 마이너스 일 제곱의 몇 제곱이죠? 칠 마이너스 r 제곱이다. 그러면은 여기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아까 말했습니다. x 마이너스 일 제곱을 찾으라 그랬습니다. 지수만 한번 꺼내볼게요. 이번에는 지수만 먼저 꺼내볼 거예요. 저기는 r을 쉽게 구할 수 있지만 여기서는 우리가 r이 바로 손쉽게 바로 나오진 않아요. 그러면 여기서 지수만 꺼낸다면 어떻게 돼요? 이 알. 지수를 꺼내면 마이너스 칠 플러스 r이죠.
삼 알 마이너스 칠이 얼마죠? 마이너스 일 때입니다. 그러면은 r이 얼마일 때? 이일 때다. r을 구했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된다? 원래 식에 넣어버리면 칠, c, 이, 이엑스 제곱의 제곱 x 마이너스 일 제곱의 다섯 제곱 이렇게 쓸 수 있다. 자, 칠 씨 이는 얼마예요? 칠 씨 이 이십일이죠. 곱하기 사 엑스 네제곱 x의 마이너스 오죠. 계산하면 어떻게 나옵니까? 팔십일 x의 마이너스 일 제곱. 즉 x의 마이너스 일 제곱 x분의 일의 계수가 얼마라고요? 팔십.
팔십사.
아이고 사다 실수다, 그치? 팔십사라고, 그치? 이십일 곱하기 사니까 팔십사가 될 수 있겠죠. 여기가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 뭐 오른쪽에 있는 것들에서 일 다시 삼 번 한번 보고 갈게요. 일 다시 삼 번 한번 보고 갑시다. 자, 일 다시 삼 번을 보시면은 자, 세제곱근 이 플러스 x의 일곱 제곱에서 자, 전개식에서 계수가 정수인 항들의 계수의 총합을 구하래요. 계수가 정수인 항들의 총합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먼저 우선 우리가 모든 항의 계수가 정수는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왜냐면 얘는 이의 삼분의 일 제곱이니까 얘를 먼저 뭘 취하라고요? 일반항으로 먼저 바꿔놓으라고요. 일반항. 그러면 칠 씨 알 곱하기 자, 이의 삼분의 일 제곱에 r제곱 x의 칠 빼기 r제곱이라고 쓰라고요. 자, 그러면은 우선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무엇이냐면은 지수, 자, 계수가 정수가 되려면은 r이 몇의 배수? 삼의 배수가 나와야만 약분이 되죠. r이 얼마일 때? 우선 영일 때도 가능합니다. 그쵸? r이 얼마일 때? 삼일 때도 가능하고요. 세 번째, r이 얼마일 때? 육일 때도 가능해요. 세 가지 다 가능합니다. 그쵸? 세 가지 다 가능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r이 영일 때는 칠 씨 영 곱하기 이의 삼분의 일 제곱에 영 제곱 x의 칠 제곱, 그쵸? r이 삼이면 칠 씨 삼 곱하기 이의 삼분의 일 제곱에 세제곱 x의 네 제곱, 그쵸? 그 다음에 r이 육일 때는 칠 씨 육 곱하기 이의 삼분의 일 제곱에 여섯 제곱 x의 일 제곱. 뭘 구하라고요? 계수가 정수인 것들의, 정수인 항들의 계수의 총합을 구하래요. 자, 얘는 일이니까 패스하고 얼마입니까? 계수 일이죠. 자, 얘는 얼마입니까? 이니까 칠 씨 삼 얼마입니까? 칠 씨 삼. 삼십오인가요?
맞죠? 그리고 이, 칠십 이렇게 나오네요. 칠 곱하기 이의 제곱이니까 사죠. 이십팔이죠. 이십팔 더하기 칠십, 구십팔에다가 일 더하니까 얼마죠? 구십구다 이렇게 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여기까지? 다음 페이지 한번 넘겨볼게요. 자, 다음 페이지 보시면 예제 이 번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예제 이 번을 보시면은 자, 예제 이 번 보실게요. 이 번에 일 번을 보시면은 이 엑스 플러스 일의 다섯 제곱 그리고 이거 곱하기 x 플러스 이의 여섯 제곱의 전개식. 이것의 전개식에서 뭘 구하라고요? x의 계수를 구하라고요. 자, 보시면은 우리는 그동안 하나짜리 이항정리만 갔었지만 얘는 어떻게 돼요? 지금 두 개가 있죠. 그렇다면 우선 우리가 무엇을 생각을 해야 되냐면은 앞에 있는 식과 뒤에 있는 식을 곱해서 x가 나오는 것들을 싸그리 다 더하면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여기까지? 자, 그러면은 앞에 있는 것을 우리가 그렇다면 다 전개를 해야 됩니까? 뒤에 있는 것도 다 전개를 해야 됩니까? 그럴 필요가 없어요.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요? x의 계수를 구하래요. 자, 앞에 있는 것에서 상수항이 나오고 얘는 x가 나오고 여기에서 얘가 x가 나오고 얘가 상수항이 나오고 각각 나오는 경우를 다 더해주면 된다고요. 그쵸? 그렇다면은 자, 첫 번째 있는 경우에서 얘가 상수항이 나오는 경우는 솔직히 크게 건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얘가 상수항이 나올 때는 얼마밖에 없어요? 그냥 일의 오 제곱밖에 없어요. 그쵸? 콤비네이션 우리가 일반항을 굳이 쓰지 않더라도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x의 계수라는 것은 어떻게 돼요? 육 씨 알 곱하기 x의 육 마이너스 알제곱 곱하기 이의 알제곱 이라고 쓴다면, 자, 여기서 r이 얼마일 때죠? r이 얼마일 때 x가 나와요? r이 얼마일 때? 우리 x만 구한다면 r이 얼마일 때야? x 일 제곱이 될 때.
오. 오일 때잖아. 그럼 어떻게 나와? 육 씨 오 곱하기 x의 일 제곱 이의 구 제곱. 자, 삼십이 곱하기 육이니까 얼마입니까? 백구십이라고 쓸 수 있습니까? 삼십이 곱하기 육이니까, 그치? 즉 일의 오 제곱 일이니까 일에다가 얘랑 곱하면 얼마다? 그냥 백구십이라고. 이것은 간단하게 들어갈 수 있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것에서 x의 개수를 구한다. 오 씨 알 곱하기 이 엑스의 r제곱. 그냥 이렇게 순서로 그냥 이렇게 쓸게요. 여기에서 상수가 이거밖에 없으니까 이의 여섯 제곱. 여기에서 뭘 구한다? x를 구한대요. r이 얼마면 돼, 여기에서? r이 얼마면 돼? x만 구하고 싶어. x의 지수가 일이어야 돼. r이 얼마면 돼? 이것만 가지고 하는 겁니다. 이것만 가지고. r이 일이면 되잖아. 그럼 오 씨 일, 이 엑스의 일제곱. 뭐 이건 있으나 마나. x의 개수 얼마입니까? 십 곱하기 얼마예요? 육십사 하면은 육백사십. 저 육백사십 이거랑 둘이 더하면 어떻게 나옵니까? 팔백삼십이다 라고 쓸 수 있죠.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이쪽까지 이 번에 일 번 같은 거 이렇게 쉽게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넘겨도 돼요. 자, 밑에 있는 이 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밑에 있는 이 번을 보시면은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 이거랑 자, x 플러스 일에 이것에서 뭘 구하라고요? x제곱의 개수를 구하래요. 자, 보시면은 x제곱의 개수를 구하라고 그랬는데 앞에 있는 것은 이항정리를 쓸 필요가 없어요. 이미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쵸? 그렇다면 우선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서는 어떻게 돼요? x제곱을 꺼내면 여기서 무엇이 나와야 된다? 여기서 뭐가 나와야 돼? 우리는 지금 뭘 구하는 거야? 상수항 나오면 되잖아. 그럼 여기에서 x가 나오면 여기서 뭐가 나오면 된다? x가 나오면 되지. 여기에서는 뭐가 나오면? 상수항이 나오면 여기에서는 뭐가 나오면 된다? x제곱이 나오면 된다. 둘이 곱하고 곱하고 곱해야만 다 x제곱, x제곱, x제곱이 나오잖아요. 그치? 그러면 여기서 x제곱은 뭐 더 이상 건드릴 필요 없겠지만 상수항 우리가 만약에 굳이 쓴다면은 오, 씨, 오 곱하기 뭐 x의 영 제곱, 일의 오 제곱. 즉 어쨌든 우리가 일이잖아. 그치? 그 다음에 x 얼마입니까? 계수 마이너스 이죠? 여기에서 그러면 x의 개수를 구하려면은 오, c, r 곱하기 뭐 x의 r제곱 뭐 일에 오 마이너스 r제곱이라고 쓴다면은 자, r이 얼마일 때죠?
X를 구한대잖아. R이 얼마일 때?
일.
일일 때잖아. 그치? 그럼 얼마야? 오, C, 일. 나머지 필요 없지. 즉 얘랑 얘랑 곱하면 얼마다? 마이너스 십. 이렇게 나오죠? 이해됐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 상수 삼 나오죠? X제곱 오, C, 이 곱하기 X의 제곱 일의 세제곱 얼마야? 십 곱하기 삼이니까 얼마야? 삼십. 그치? 다 더하면 얼마다? 이십일이라고. 그치? 여기가 이해됐습니까? 넘겨도 되겠습니까 이거? 자, 그 다음 옆에, 옆에 있는 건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이제 삼 번으로 한번 넘겨볼게요. 자, 삼 번을 보시면 이 씨 영, 삼 씨 일. 자, 아까 전에 헷갈릴 때를 대비해서 보여드릴게요. 헷갈릴 땐 이렇게 하면 된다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줄만 더 써볼게요. 자, 얘네를 싹 다 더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얘네가 나오죠. 그쵸? 아까 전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무엇은 그대로? R은 그대로 가되 어떤 거? N만 플러스 일로 바뀌면 된다고. 그치? 자, 거기에서 맨 마지막 더한 게 얼마입니까? 맨 마지막 더한 게 이십. combination 열여덟 아니에요. 그치? 이 씨 영부터, 그치? 문제 안 썼죠? 삼 번이죠. 쫙 다 더한 게 마지막에 이거 아니에요. 그치? 이렇게 쭉 내려가는 거니까 어떻게 되면 된다? 얘는 어떻게 된다? R을 그대로 두고 여기에다가 일만 더하면 된다고요. 그쵸? 알겠습니까? 아까 전에 말했던 꺽쇠 형태 있잖아. 그치? 이 씨 영, 삼 씨 일, 사 씨 이 쭉 나가잖아. 그치? 문제에서 쫙 다 더해서 어디까지? 이십, combination 열여덟 가지 더한다 안 했으니까 R은 그대로 가고 여기다가 일을 더해서 combination 씌우면 된다. 간단하죠? 어렵지 않습니다. 그 다음 옆에 있는 것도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별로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 자, 예제 사 번. 자, 예제 사 번을 보시면, 자, 사 번에 일 번 엔 씨 영부터 엔 씨 엔까지 더한 것이 이천보다 작다 그랬나요? 이걸 만족시키는 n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이것은 우리가 기본 중에 기본이죠. 엔씨 영부터 엔씨엔까지 더하면 이의 n제곱이잖아요. 그쵸? 얘가 이천보다 작도록 하는 최대값 얼마면 돼요? n은 십이면 되죠. 이의 십 제곱이 천이십사 아니야, 그치? 십일 제곱 되면은 이천사십팔이니까 넘어가니까 안 되는 거죠. 이 번을 볼게요. 이 번을 보시면은 시그마 R는, R는 영부터 이십사까지 사십구 씨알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여기에서 잘 보셔야 돼요. 자, 주의할 것은 무엇이냐면은 사십구 씨 영부터 사십구 씨 사십구까지 항이 몇 개 있습니까? 이거? 항이 몇 개가 있을까요?
오십,
오십 개가 있습니다. 그쵸? 그 포인트에 마흔아홉 개가 아닙니다. 얘는 영부터 세니까. 그렇다면은 얘는 뭡니까? 사십구 씨 영, 사십구 씨 일, 사십구 씨 이십사까지 얘네의 합은, 자, 지금 몇 개입니까? 항이 몇 개 있어요? 영부터 이십사까지 몇 개 있어?
이십오, 스물다섯,
자, 전체에서 딱 반으로 잘랐으니까 만약에 얘를 이쪽까지 싹 다 더하면 어떻게 돼요? 싹 다 더하면은 싹 다 더하면 얼마예요?
일,
이쪽까지 싹 다 더하면 사십구 씨 영부터 여기까지 싹 다 더하면 저걸 봐봐. 엔씨 영부터 엔씨엔까지 싹 다 더하면 이의 n제곱이었지. 사십구 씨 영부터 사십구 씨 사십구까지 더하면 얼마야?
이, 사십오,
이의 사십구 제곱인데 아까 전에 말을 했습니다. 딱 반땅 끊어졌으면 나누기 얼마다?
이, 십팔 제곱.
이를 하면 몇 제곱이죠? 사십팔 제곱이죠. 이해됐습니까? 여기까지? 여기서 실수로 이의 사십구의 제곱이 이를 나눈다고 해서 이렇게 쓰면 큰일 나요. 안 됩니다. 자, 이 번 여기까지 넘기면 되겠죠? 자, 삼 번으로 보겠습니다. 이십삼 combination R이죠? 자, 얘는 이십삼 combination 영, 이십삼 combination 이알이네요. 이알. 이십삼 combination 이십이죠. 자, 이것은 뭡니까? 하나씩 건너서 가는 홀수 번째에 해당되는 순서로 따지면 이것이 짝수라고 해서, 아, 짝수 번째가 아니죠. 영부터 시작하는 첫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쭉 가는 홀수 번째끼리 싹 다 더한 거죠. 아까 뭐라 했습니까? 하나씩 건너서, 하나씩 건너서 가도 나누기 이라고 했죠. 이의 이십이 제곱이다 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특별한 말이 없으면 이것을 굳이 계산할 필요 없어요. 알겠습니까? 여기까지? 자, 그러면 우선은 이 이항정리 진도는 오늘 이쪽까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